아이 깜짝이야. 네, 배달 왔나 본데. 누구예요?
신지 왔어요.
준근이 왔습니다. 송준근.
안녕하세요. 코요태 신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개그맨 송준근입니다.
지나가다 들렸습니다. 노래 먼저 띄워드리고 인사드릴게요. 박수!
하! 너무 신납니다.
우리 이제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이날을 잊어도 되는 지워도 되는 추억이란 생각지 말아요. 당신과 만난 이날이 행복함으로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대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었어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춰서요. 우리 이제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이날 송준근!
잊어도 되는 지워도 되는 추억이란 생각지 말아요. 당신과 만날 이날이 행복함으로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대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었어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맞대 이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었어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춰서요.
야, 정말 오랜만에 들어봅니다. 정말 오랜만에 들어봐요. 아이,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지나가다 들렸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송준근 씨 반갑습니다.
예. 아, 너무 반갑습니다.
예, SBS를 대표하는 개그맨.
예, KBS입니다.
아, KBS 미안해.
<laughs>
KBS를 대표하는. 아, SBS 나왔잖아.
아, 나온 적 없습니다. 예.
없어, 미안해. 닮은 사람인가 봐요. 예.
예.
자,
<laughs> 닮은 사람이래.
예. 송준근 씨는 영화 배우를 하셔야 되는데 개그맨이 잘못되신 분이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예.
너무너무 행복하게, 예, 지금 뭐 14년째 개그맨 활동하고 있죠.
예, 아니 그 저기 배동성 씨가 개그맨 시험을 한 번에 합격했어요.
예, 예.
탤런트 시험을 10번 떨어지고.
아, 그쵸.
예, 그러니까 이제 자기 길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분 누구죠? <clears throat> 저기 하여튼 뭐 그 사람 얘기는 그만하고. <laughs> 저기, 예. 아니 저기 뭐야, 오랜만에, 예, 제가 원래 춤 좀 췄잖아요. 옛날에 어릴 때.
네, 근데 오늘도 예, 열정적으로 쳐주셔가지고 어찌나 신이 났는지 모르겠어요.
네네.
그 잼 알죠, 잼.
제 말죠.
아,
예, 예.
나나나나나
나나나.
걔네들이 처음에 저하고 춤을 같이 췄어요.
나나나나나. 진짜요?
예, 89년도에
와.
어디서 주신 거예요?
나이트에서 같이 이제 연습하고 그랬는데, 저는 이제 쭉 이제 탤런트의 길을 걷고, 걔는 뭐 이제 열심히 하고, 하나는 이제 머리 깎는 애가 됐고, 그 친구.
아, 네네. 그쵸. 예.
맞아요.
머리도 심으시더라고요.
예.
예.
그 다음에 백모라고 있었어요, 내 친구. 걔는 뭐 술집 하다가 지금 어디 가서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친구도 있었고. 그리고 오늘 신지 씨가요, 오늘 근데 왜 나오신 거죠? 오늘 어떻게?
지나가다 들렸어요.
아, 지나가다.
예, 개편 축하해드리려고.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이렇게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송준근 씨도 지나가다가 들리신 거예요?
저도 지나가다 들렸죠. 예. 지나가다 매니저 차 타고, 예, 섭외돼서 들렸습니다, 사실.
<laughs>
아, 그래요. 근데 노래를 어떤 부분을 파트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종민 씨 부분을 하신 거예요?
저는, 예, 종민 씨 파트인데, 그냥
그냥 막 하신 거예요.
아,
막했습니다.
예.
예, 정확히 몰라서, 예, 파트를 잘 몰라서.
예. 아, 근데 이제 이런 말씀 드리면 뭐한데 종민 씨보단 잘하는 것 같아요.
아닙니다.
아, 늘었어?
아, 그럴 리가 없습니다.
늘었어?
김종민 씨 요즘 엄청 잘해요.
엄청나요. 제가 콘서트 갔었는데 난리
예.
예.
나더라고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아니 종민 씨가 그 저기,
아우, 이 라디오를 스케줄 때문에 못 들어서 너무 다행이에요. 노래 얘기하는 거 되게 예민하거든요, 요즘에.
네.
노래 욕심이 많아지셔가지고.
<laughs>
그럼요.
예.
노래 욕심 많은 사람이 조영구하고 김종민이네요.
<laughs>
예. 요즘 뭐 두성이 터졌다네 뭐네 이러면서
누가, 영구 오빠가 두성이 터지셨대요?
수술을 했잖아요, 여기를요. 술 먹고 넘어졌고 여기가, 예, 이마가 10cm 찢어져갖고 꼬매고, 예, 코
아, 그래서 두성이 터지신 거예요? <laughs> 이야.
아우, 큰일 났네, 세상에.
수술하고. 예. 아, 근데 어떻게 지내셨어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시기에 힘들어 죽겠는데 신지 씨는.
그냥 방송, 섭외 들어오면 방송 열심히 하고 있고요. 공연은 안, 저 노래 진짜 오랜만에 부르는 거예요.
아, 그래요?
작년, 아니구나.
야.
올해 1월 달에 한번 부르고 지금 처음 부르는 거예요.
손색이 없어, 손색이. 아니, 너무 잘 부르고.
3개월 만에 부른 거예요?
네, 진짜로.
야, 우리는 30년을 불러도 이렇게 안 되는데, 예, 대단한 실력입니다.
오, 대박. 그러니까요.
백지영 씨하고 소찬휘 씨하고 신지 씨가 3대 보컬 아니겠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네네네.
대한민국.
어머 세상에.
예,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항상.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 다음에 3대 얼짱 개그맨이 송준근, 그 다음에 또 누구 있어요?
예. <laughs> 없다고 봐야죠.
없어, 없어.
<laughs>
<laughs> 그래. 아, 두 분이서 뭐 사귀시는 거예요? 어떻게 나오신 거예요?
예?
그러면 어떤 건데?
아닙니다.
저기 어떤 관계길래?
아, 저희 같은 사무실.
아,
네네.
네.
그랬구나. <laughs> 그래, 뭐 사귀신다는데 송준근 씨는
저는 결혼해서, 예,
애도
결혼했어.
예, 아이도 지금, 예, 9세 여아로 활동 중인 여아가 있습니다.
있으신, 예.
예.
9세 여아로 활동 중이구나.
예, 활동 중이에요. 예.
말도 없이 언제 했어요?
저는 말을 많이 했고요. 예, 기사도 많이 <laughs> 냈는데, 예, 그치요.
예. 9년 전에?
예.
9년, 10년 됐네요.
10년 됐죠. 10년 됐죠.
아, <laughs> 내가 좀 바빠갖고 그때. 나도 그때 좀 기사 많이 나올 때라. 자, 그래.
기사 많이 나올 때.
<laughs> 아, 오빠 너무 세요.
아, 셉니다.
뭐가 세?
예.
쟤는 만나고 난 헤어지고 그런 건데. 자, 그리고 저기 신지 씨는 아직 미혼이시죠?
아,
네.
아, 이렇게 이쁜 분을 왜 안 데리고 가는 걸까요, 사람들이?
너무 예쁜 꽃은 지켜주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무슨 소리예요? 뭐 지켜주다가 그러면 다 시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방부 잘 뿌리면 되죠.
근데 <laughs>
또 그런 방법이 있네요. 예.
지금 얼굴을 보니까 여러분들이
드라이 플라워 되게 생겼어요.
예.
드라이 플라워.
저희 방송이 지금 현재 뭐 무슨 튜브인가 거기에 중계된다고 얘기 들었어요. 지금 이게. 네.
좋아요.
예, 신지 씨하고도 송준근 씨도 얼굴을 좀 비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쪽에서 바꿔주세요. 예, 스위처가 <laughs>
라따 라따 아라따.
예, 라다 라다 아라다. 저도 아유.
그게 최대 유행어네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쵸. 저한테 있어서는 굉장히 좀 소중한 유행어죠.
그래. 뭐 유행어가 뭐 뭐 있죠? 한번 저기.
아, 또 오랜만에 저도 예, 3개월 만에 유행어 한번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쌈 싸 먹어.
예, 예.
에이, 반갑다. 리나 메기고에서 건자레스 라타 라타 라타. Would you please 닥쳐줄래? 아, 쌈 싸먹어. 어, let's come down, let's go. 다스.
아, 재밌다 이거야.
아.
예, 예, 예. 요런 것들이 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아까 첫 곡이 깐도 깐도 그런 노래가 깐도로 깐도로 나왔잖아. 아,
다 연관성이 있었던
다
영가.
거군요.
있었네요.
예.
빅픽처네요.
가수를 갖다 한번 해보실 생각이 있으세요, 그러면?
아, 아직은 예, 뭐 생각이 없진 않지만 근데 너무 내공이 부족해서 저도 두성이 터지면 한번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래요.
저기 제가 이따 <laughs> 퇴근길에 터지게 해드릴게요.
아, 진짜?
<laughs> 예.
아, 터지게 해주실 거예요?
예, 예, 그런 거 쉽죠.
바로 터집니까?
예.
네네.
저기 송준근 씨는 법대 나왔죠?
아닙니다. 저는 저에 대해서 아시는 게 혹시 뭐가 아닙니다.
아니, 잘못 알고 있는데.
저 경영학과 출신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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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경영학과. 근데 어떻게 개그맨이?
아, 글쎄요. 제 고등학교 때 만났던 친구 녀석이 먼저 개그맨이 돼서, 예, 그 유상무 씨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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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무, 상무, 유상무.
고3 때 짝꿍이었습니다. 그 친구 때문에 제가 이 길을 걷게 됐죠.
아. 어디 고등학교요?
예. 신일고등학교라고, 예, 야구 명문, 네.
저기 신일 저기 미아리 가는데 <laughs> 거기 애들 싸움도 잘하고 제가 예전에 그랬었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사운드 잘하고 애들.
내가 거기 갖고서 한번 옛날에 제 장충이잖아요.
아, 그쵸.
신일이라고 해갖고 맨날 주고 그랬어요. 예, 지금은 이기나 모르겠습니다. 아, 신일 출신이시구나.
그렇습니다. 예.
신지 씨는 인천.
네, 그렇습니다.
아, 인천 출신이시고. 뭐 저기 보니까 한 번도 저기 뭐야 그런 게 없었어요. 보면은. 아, 지금 보니까 너무 마르셨는데 그 예전에 통통했던 모습은 다 사라지고 저 아주 이렇게 늘씬하게 됐어요.
네.
그 뭐 특별히 살을 빼신 뭐 계기가 있나요, 근데?
아, 재작년에 이제 작년에 저희 코요태가 20주년 기념 앨범을 내려고 준비를 하는 동안 남자 멤버들이 관리를 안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김종민 씨랑 빽가 씨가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래도 혼성그룹에 저 혼자 여자이다 보니까 제가 조금 관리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조금 열심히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는데 갑자기 스케줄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몸이 힘들어서 정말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많이 살이 빠진 상태로 지금 2년 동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관리. 누구누구죠? 가만있어 봐. 종민 씨랑. 어, 음, 음, 어, 어, 음. 현역 그 저기 혼성은 저기 유일하죠.
최장수, 예,
최장수 유일하죠.
최장수.
네네네.
다 저기 헤어지고 그랬죠. 쿨도 헤어지고 저기 누구야 뭐 많이 헤어졌어 애들이. 저기 지금 현재 여기만 유일하게
네네네네.
네네.
공연은 언제쯤?
공연이요?
네, 이제 코로나 끝나면 해야 되는데.
네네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어,
사실 콘서트도 작년하고 올해까지 이제 쭉 이어가려고 했었는데 상황이 요렇게 돼가지고 콘서트도 이제 그냥 끊겨버렸죠.
음, 음. 다시 한번 오랜만에 만나뵀는데 그래서 여쭤보려고 했는데 그때도 여쭤봤는지 모르겠는데 집안 중에 누가 노래를 잘하시길래 이렇게 그 노래를 잘하시는 거예요?
아, 너무 과찬이시고요.
예.
저희는 아빠 엄마가 노래를 너무, 아니요, 잘하시는데 아빠가 워낙 노래를 잘하세요.
가수? 아, 그래.
아.
예, 이렇게 동네에 노래 자랑하고 이러면 꼭 나가셔가지고 상품 타오시고 하셨었어요.
오.
그러니까 또 인천이 고향인데 인천 분들이 노래를 대부분 거의 잘하시더라고요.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인천, 부천, 부평 흥이 많아요.
네, 흥이 많으시죠, 거기가. 예. 당구도 잘 치시고, 예. 예. 예.
당구.
예. 짠다마로 유명합니다. 그 바닥이.
그렇습니다.
예.
거기는 이거 가서 이걸 그걸 뭐라 그러지? 일본 말인데 아니요.
당구, 예.
다마수를 뭐라 그러죠? 당구 점수 미안합니다.
아.
예, 당구 점수가 지금 몇 점이세요, 신지 씨가?
점수, 예.
저요?
예.
저는 <laughs> 당구를 안 칩니다.
안 쳐.
네.
송준근 씨는?
저는 150 정도. 예. 예, 예.
그래요.
잘 치실 것 같아요.
제가 한때 신동엽 씨랑 같이 내려갔다가 진도에 내려갔다가 진도에서 엄청 그 물립니다. 당해요. 아저씨들한테. 그 사람들 200을 놓고 치더라고요.
아, 짜군요.
저희는 1000을 놓고 치는데.
호호.
예. 그 사람들이 50년째 200을 놨대요. 그래서 이걸
근데 궁금한 게 왜 당구는 자꾸 내려요? 자기 점수를?
당구 점수 내리면 사기입니다. 이거는.
예. 뭐 이겨 먹으려고 그런 거죠.
예.
예, 예.
예.
아, 되게 단순하네요.
왜냐면 게임 지면 이제 그거를 이제 돈을 다 내야 돼.
안 되니까.
게임비를 다 내야 되니까. 예.
네. 하여튼 말이죠. 오늘 저기 좀 너무 우리 감독님이 이렇게 귀한 손님들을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셔서 또 저희 프로그램에 보내주셔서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너무 행복하시고 저도 행복합니다. 이게 평상시에 만나기 어려운 대스타 송준근 씨하고 신지 씨를
아닙니다. 저희 되게 편하게 보실 수 있어요.
시간이 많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신지 씨 저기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송준근 씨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어디 나오나 두 분이 함께 나온 걸 봤는데 거기에 나오시더라고요. 그 모창 대회 하는 거 히든싱어에.
히든싱어에 저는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아, 그래? 아, 신지 씨 옆에 앉아 있는, 신지 씨 앉아 있고 옆에 송준근 씨 앉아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누굴 보신 거예요? <laughs>
아, 그때 제 옆에 앉아 있었던 건 변기수 오빠였던 것 같은데.
아, 병기수 미안합니다.
아, 예, 그럴 겁니다.
예.
예.
아, 예. 하여튼
아, 점점 어려워지네요. 이게 기분 좋게 시작했는데 좀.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 땀 흘리고 계세요.
저도. 아, 왜냐면 갑자기 춤을 춰갖고, 예. 아, 이 만남이란 노래도 좋고.